아, 죄송합니다. 어, 그 <laughs> 어, 예. 설교자이기 전에 한 사람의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주시는 어, 감격을 많이 오늘 뭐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참 감사하고요. 어, 계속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나누면서 이 울질 않아야 되는데 <laughs> 아, 예. <laughs> 예. 어, 오늘은 어, 나눈 말씀, 읽은 말씀 가지고 모리아의 시험이라는 제, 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학생의 입장에서 볼 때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언제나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 선생님이 아무리 어, 이번 시험은 교과서에서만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시험은 시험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부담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러니 어, 막상 시험 문제를 받아들었는데 어, 처음부터 끝까지 시험 문제들이 다 꼬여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인다면 얼마나 그 시험지를 대할 때 어, 마음이 콱 막혀오는 그런 어, 아픔을 느끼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그러니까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요, 처음부터 그렇게 못을 박고 시작하는 것이죠. 지금부터 일어날 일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시험 문제를 내시는 것이다, 시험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못을 박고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시험 문제를 열어보고 나니까요, 설상가상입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의 일생을 지나오면서 볼 때 어, 만만치 않은 시험의 시간들을 지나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브라함 앞에 던져진 시험은 그야말로 일생일대의 시험이라고 할 만큼 많이 꼬여있는 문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들 이삭을 잡아서 번제로 드려라. 아니, 세상에 이런 문제가 어딨냐는 것이죠. 번제는요, 구약의 제사의 여러 종류가 있는데 번제는 그 희생물을 잡아 죽여서 그 다음에 어, 전체를 불에 태워드리는 그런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문제를 꼬아도 이렇게 많이 꼬아놓으실 수 있을까 싶을 만큼 이 문제의 크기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현대의 독자들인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 예수님, 하나님께서 주신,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시험의 문제가 불편한 이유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조금 회의를 느끼게끔 하는 그런 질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왜 애초에 그 고생을 하고서 이삭을 주셨는가? 이런 질문이 안 드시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의 얘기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그마치 이십오 년입니다. 이십오 년. 그 이십오 년의 기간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지난 시간들 동안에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 수많은 우여곡절과 애간장에 녹는 듯한 그런 순간들을 다 지나고 나서 겨우 하나님께서 이제 그 가정에 아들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백 세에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고 나서 그 노년에 아들이 커가는 거 보면서 즐거워하고 있는데 그 아들이 이제 십 대쯤 되어가지고 어 정말 참 아들 키우는 재미 막 이렇게 보고 있는 그 와중에 갑자기 하나님께서 난데없이 그 아들을 잡아서 번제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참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기껏 줬다가 빼앗는 하나님, 남 잘 되는 것 못 보시는 것 같은 하나님, 그런 느낌이 이 말씀 가운데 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회의가 조금 생겨집니다. 이야기를 읽으면서 우리의 마음에 불편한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관성에 대해서도 회의가 좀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구약의 율법을 보시면 사실 율법의 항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이런 종류의 인신 제사를 금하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 인신 제사를 드리는 것은 어, 가나안의 족속들의 종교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이제 율법 가운데 여러 구절이 있습니다만 신명기 십이 장을 보시면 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가고 나서 가나안 족속의 종교를 절대 본받으면 안 된다, 그들의 신들을 섬기면 안 된다라고 하시면서 그 신들을 섬기는 가나안 사람들의 한 방법을 특별히 닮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신명기 십이 장 삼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가나안 족속들의 종교 습관 가운데 자신의 자녀들을 불살라서 신에게 드리는 그런 습성이 있으므로 절대 그것은 본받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에서 이렇게 인신 제사를 금하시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이 아니 어떻게 같은 하나님일 수 있는가?
그렇죠. 하나님의 일관성에 대해서 우리가 질문을 던지게끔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앞에 던져놓으신 시험 문제를 우리가 같이 읽어보면서 아, 참 불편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 아무리 어렵게 꼬여있는 것처럼 보이는 문제라고 하더라도 어, 그 문제를 접근하는 아주 중요한 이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조금 어렵지만 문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평소에 선생님하고 친하게 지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laughs> 선생님하고 친하게 지내다 보면 선생님의 마음을 알고 성향을 알게 돼서 문제를 아무리 꼬아놔도 어떤 답을 기대하시고 이렇게끔 꼬아놓으셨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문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문제 자체가 굉장히 어렵긴 하지만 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이었는가를 우리에게 이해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열쇠 구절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중요한 구절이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십이 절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아들 이삭의 목숨을 끊으려는 바로 그 순간에 어, 이제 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아브라함을 말리시고 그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발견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바치라는 시험을 주신 그 의도를 여러분 파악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 말씀 속에 사실 어렴풋이 담겨 있는데요. 그 의도는 아브라함이 노년에 낳은 독자까지도 아끼지 않는 그 믿음의 순종을 보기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정말로 하나님만을 경외하는지 그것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험 문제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육 절입니다. 나중에 이제 십육 절 말씀을 가시면 비슷한 말씀이 또 등장해요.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어, 내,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렇게 하시고 뒤에 축복의 항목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간단하게 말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시험의 핵심이 무엇이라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더 아끼는 것이 혹시나 없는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혹시 없는가? 하나님께서 테스트해 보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본래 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택하신 이유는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민족을 통해서 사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라고 하는 아주 거대한 하나님의 그 이, 이 비전을 이제 펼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펼치시는데 아들도 태어나야 하는 것이고 그 아들이 이삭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뒤집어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택하신 것은요, 아브라함 가족 하나가 복받고 끝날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애초에 아브라함 이야기에서 살펴본 것처럼 아브라함의 소명은 사실 전 우주적인 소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예수를 믿을 때 그것은 단지 그 사람만 복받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한 우주적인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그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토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그렇죠. 항상 개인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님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도도히 흐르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여명을 밝힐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을 보시면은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셨다 말씀하시고 그 약속을 다시 갱신해 주시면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러니까 이 그 유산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어, 선택을 받고 이 땅에 발딛고 사는 동안 항상 마음속으로 그것을 고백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맞습니다. 내가 어디에 머물러 있든지 하나님이 나의 가장 큰 상급, 하나님이 나의 가장 귀한 유산이 맞습니다. 그것을 늘 고백하며 살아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선물로 주신 이삭을 선물 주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시는 것을 염려하셨던 것이죠. 노년에 얻은 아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아, 이쁘다, 이쁘다 하면서 그 아이에게 온통 마음을 뺏겨버린 나머지 하나님이 주신 그 본래의 그 은혜 있잖아요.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셨던 본래 의도, 그 소명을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염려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절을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실 때 아주 재밌는 방법을 명령하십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이 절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그 시험 문제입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거기서 내게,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은요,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존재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죠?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그러니까 그 이삭을 바칠 수 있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아들보다 나를 사랑하는 게 더 맞는가? 그렇죠? 그것을 하나님 묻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시험은 본질적으로 믿음의 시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시험이라면, 허락하시는 시련이라면 그것은 어떤 모양으로든지 반드시 우리의 믿음의 현 주소를 드러내고 그 믿음의 현주소를 드러냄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드러내도록 하시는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으로 넘어가시면 사도 베드로는 이런 종류의 실험, 시험을 믿음의 시련이라고 하는 그런 말로 아예 표현을 해줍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그래서 믿음의 시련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있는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없는지, 하나님보다 더 인생의 주인의 자리에 올려놓고 있는 것은 없는지, 그 믿음의 현주소를 하나님께서 보고자 하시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시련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참 연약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참 간사하기도 한 것이 우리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일전에 어떤 목사님과 이런 얘기를, 얘기를 나누다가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 평소에 새벽 기도를 잘 안 나오시던 성도께서 갑자기 새벽 기도에 나와서 열심히 기도를 하시면 이게 기쁜 게 아니라 걱정이 된다. <laughs> 또 무슨 일이 생겼나? 또 무슨 일이 생겼나? 그런데 그러다가 또 갑자기 이제 안 나오시면 걱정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안도감이 생기는 거죠. 아, 문제가 해결됐는가 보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어, 사실 그렇습니다. 마음에 소원하는 것들이 있을 때 어, 얼마나 간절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달립니까? 절박한 상황과 곤란한 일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이것만 들어주시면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간절함, 그러한 아, 갈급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정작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원하는 바를 은혜 가운데 공급해 주시고 나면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그 사실을 잊어버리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잊어버릴 뿐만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선물인데 그 선물이 선물 주신 하나님보다 더 크게 느껴지고 더 사랑을 쏟는 대상이 되어버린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데요, 그 선물이 우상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결혼이나 가정이, 또 때로는 간절한 기도의 응답으로 주어진 직장이나 학교가, 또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결과물인 물질적인 축복과 부가 어느덧 우리의 우상이 되어버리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을 어떤 방식으로 해주십니까? 테스트 하시는 것입니다. 시험 문제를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조건과 요구만을 하나님 앞에 늘어놓는 그런 껍데기와 허울뿐인 신앙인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묻는 그런 믿음의 시련, 테스트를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누구의 유익을 위해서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구약에 특별히 이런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 이런 부분들은요, 좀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조금 급진적인 학자들은 어, 구약의 하나님은 너무 피에 목말라 있는 하나님이다. 피에 굶주려 있는 하나님이다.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과 너무 다르지 않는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피에 굶주리셔서 피가 고파서 그렇게 인신제사를 드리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본인의 유익을 위해서요? 아니죠. 아니죠. 아브라함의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헌신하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한테 희생하라고 하십니까? 왜 우리의 물질을 떼어, 우리의 시간을 떼어, 우리의 정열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것이 모자라서 그러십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스왈드 챔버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믿음은 시련을 거쳐야만 인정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순종에 의하여 하나님을 알 수 있을 뿐 그 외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어, 토요일까지, 그러니까 그, 그저께부터 어저께까지입니다. 어, 우리 교역자 수양회로 어, 잠시 다녀왔습니다. 일박 이일의 짧은 기간이었지만요, 우리 교역자들이 함께 모여서 어, 많은 대화를 나누고 또 서로를 알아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소명을 같이 확인하고 어, 할 수 있는 참 좋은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해진 시간보다 너무 말이 길어져 가지고요, 잠을 잘 못 자가지고 <laughs> 오늘 좀 교역자들이 좀 많이 피곤하실 거예요. 어, 금요일 저녁에 있었던 프로그램 중에 나를 소개합니다, 뭐 이런 프로그램을 하나 그냥 진행을 했습니다. 어, 각자 삶에 있었던 그런 이정표와 같은 어, 그런 사건들이나 기억들을 이제 함께 나누면서 어, 내가 어떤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더 이렇게 열어서 보여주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어요. 뭐 무턱대고 대화를 하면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어, 대화를 도울 수 있는 몇 가지 질문을 이제 제가 마련해서 갔는데, 뭐 몇 가지 질문들 가운데 뭐 한 두 가지 정도만 이야기하면서 이제 나눠봅시다, 뭐 이렇게 한 거죠. 그 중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따뜻했던 기억은 언제입니까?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인생에서 가장 어, 추웠던 기억은 언제입니까? 이렇게 어, 질문이 있었어요. 어, 많은 분들이 특히 그 두 질문을 가지고 많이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하여간 어, 늦게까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같이 나누면서 서로를 알아가고 어, 서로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그런 발자취를 어, 더듬어갈 수 있었습니다. 어, 인생의 따뜻했던 기억을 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시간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면, 인생에서 추웠던 기억들은 고통과 방황과 어, 시련의 시간들이다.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역자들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거의 공통적으로 함께 어, 이 이야기했던, 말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인생의 추웠던 시기들, 어, 그러니까 시련과 고통과 어, 깊은 회의와 의심의 시간들이 있었는데, 결국은 그 시간들을 통해서 각자의 삶을 향해 주셨던 하나님의 그 소명이라고 하는 것을 훨씬 더 분명하게 깨닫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는 그런 기회로 되었다. 그러니까 항상 이 추웠던 시기가 어, 따뜻한 시기와 이렇게 연결이 맞물려 있는 것을 발견한다라고 하는 것을 같이 나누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브라함의 어, 경우에 인생의 가장 따뜻한 기억을 아브라함에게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할 것 같으십니까?
이삭이 태어났을 때겠죠. 이삭이 태어났을 때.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을 때처럼 이삭이 태어났을 때, 그래서 자기 아내 사라가, 구십 먹은 할머니 사라가 여호와께서 나로 웃게 하시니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나와 같이 웃을 것이다 이야기했을 때 아브라함의 마음은요 막 날아갈 것 같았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가장 추웠던 기억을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할 것 같으십니까? 바로 오늘이죠. 오늘 그 이삭을 잡아들이라고 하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순종합니다. 순종해요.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아브라함의 순종을 여러 각도에서 해석할 수 있고 그렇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 중요한 것은 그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명령을 주셨을 때 웬일인지 아브라함은 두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너무하신 건 아닙니까? 묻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설득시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한 것이죠. 아들을 결박해가지고 정말로 번제를 드리려고요. 그 아들을 향해서 칼을 내리꽂는 그 순간까지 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말리시죠. 그리고 그 믿음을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축복해 주세요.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따뜻한 시간들도 있지만 어, 추운 순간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의 경우처럼 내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나의 상식으로 전혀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러한 고통과 시험의 상황 한가운데를 지날 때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믿음의 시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 이삭을 정말 죽이려고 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삭이 죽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신앙의 현주소를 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축복의 통로로 연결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다시 한번 우리 삶 가운데 확인하는 은혜의 장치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뭐 검증하는 것까지는 좋으신데 꼭 그렇게까지 하셔야 되나? 그렇죠. 이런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꼭 쓰셔야 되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그 많은 방법들 중에 왜 하필이면 아들, 그것도 백세에 낳은 그 독생자 아들을 죽이라고 하는 이 극단적인 그런 명령을 주시는가? 우리는 생각하게 돼요. 아, 뭘 이렇게 요란스럽게 꼭 하나님을 섬겨야 되나? 그렇게 꼭 그, 이, 그, 그런 방법으로. 사실 좀 더 나아가서는 아, 그냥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기고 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냐? 막 이런 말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극단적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어, 명령들을 하나님이 주시냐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사실 어, 모리아 산에서 있었던 사건은요, 먼 훗날 다른 한 산에서 있어질 사건을 미리 예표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 갈보리 산입니다. 갈보리 언덕. 어, 오늘 하나님께서 모리아 산에서 아브라함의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살려주셨어요. 그렇죠. 그 생명을 보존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제물이 있었는데 숫양 하나가 웬일인지 그 가시덤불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대신해서 이 숫양이 제물로 드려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모로 볼 때 이 수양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방편으로 오시는 우리의 영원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독자 이삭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생명을 보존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갈보리 언덕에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는요, 아버지 하나님이 말리지 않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부르짖으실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를 막고 계셨어요. 그 아들에게 온갖 진노를 다 쏟아 부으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래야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너를 이만큼이나 사랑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한 방편이 그렇게 극단적으로 독생자를 희생시키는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너보다 더 귀한 존재는 세상에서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방편이 바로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달으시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극단적인 사랑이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그 극단적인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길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제 그렇게 구원의 은총을 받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는요, 이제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선포를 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십 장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미 아들을 주셔서 극단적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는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사는 동안 지나는 모든 시험과 모든 환난, 고통 가운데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까? 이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 그렇죠? 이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을 향한 결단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전부인 가장 최고의 아들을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극단적인 사랑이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향한 극단적인 헌신으로, 절대적인 신뢰로, 절대적인 순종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으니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결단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결단하고 고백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시고 우리 <clears throat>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